아침입니다. 이거 정보를 궁금해하는 사람이 많더라고. 이거 냄새가 아주 좋거든. 비비앙 제품이고 walnut 그리, 그린. 이 향을 난 진짜 좋아해. 여기 향 중에 이게 시그니처이기도 하대. 그러니까 시그니처라고 하면 그냥 바로 넘어가가지고 주세요 하거든. 아우 허리 아파. 아 침대가 너무 좁아. 그리고 식물의 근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트랑 여행 갔다 온 이후로 골풀은 사망하셨고요. 이 뒤 친구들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너무 잘 자라서 문제야. 이 상처는 심지어 처음 올 때부터 있었는데 상처고 나발이고 그냥 잘 자라. 얘네 둘은 물을 주고 햇빛을 조금만 보여줘도 금방금방 반응이 와서 내가 진짜 가장 아껴. 오늘의 햇빛도 보여주겠습니다. 오씨 미쳤나. 이걸 못 보냐? 쉬고 있어. 아, 오늘 입을 착장. 그리고 엊그제 삶아둔 양배추 쌈을 먹을 거거든. 이거 회사에서 보내주셨는데 다리에 한번 써보겠어. 아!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야, 뭐야? 야, 이, 이 강도가 맞아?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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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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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어, 이제 우선 유, 아, 다리 아파. 야, 진짜. 플리오도 써봤는데 플리오보다 더 센 것 같아. 유산균 하나 먹어주고 질유산균. 이거 뭐냐, 한 스푼 뭐 공복에 먹으면 좋다길래 먹을 건데 한 스푼까지는 느끼해서 못 먹겠고 반 스푼만 먹을게. 뭐 발라먹는 게 제일 낫다는데 나는 그냥 한 스푼 냅다 먹는 게 훨씬 나한테 맞았어. 발라먹는 건 별로 내 취향 아니야. 핸드폰 어디다 아니야? 아, 다리 좀 잘 만드셨네요. 진짜 누가 누가 알을 누르는 것 같아. 엄살이 심하긴 한가 봐. 음. 다 먹었으면 양배추즙을 먹어줘. 하루에 하나만 먹었는데 양배추 쌈을 만들었어. 아, 이거 다리 계속 아픈데? 근데 이렇게 차갑게 먹는 게 맞나? 이가 시릴 정도로 차네. 샐러드랑 왔다 갔다 해서 먹으니까 그렇게 질리지도 않네. 오늘도 친구가 오거든요? 그래서 청소를 해볼 겁니다. 내가 친구들을 왜 이렇게 많이 초대하냐? 음, 때는 바야흐로 이십 대 초반이었어. 나는 내가 주거 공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그럼에도 그걸 제대로 안 하는 거야. 청소를 나는 솔직히 잘하는 사람이 아니야. 근데 청소를 하면 스트레스는 또 풀려.
근데 청소를 안 하면 또 약간 우울감에 빠져. 약간 모순적인 사람이란 말이지. 근데 이 집에 이사 오고 넓으니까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그 공간이 많아지잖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청소를 하게 되는 거야. 지금도 막 엄청 구석구석 하고 있어. 뭐 바닥만 쓰는 것처럼 나오지만 걸레질도 하고 어쨌든 maximalist로서 이 정도면 굉장히 지금 깨끗하다고 생각하거든. 어쨌든 집에 손님을 초대를 계속하는 것이 나의 인생에 굉장한 활력을 주고 계속 계속 자극을 준다. 우울한 사람들은 집에 사람을 초대하고 나를 가꾸고 내 공간을 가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그렇다는 뜻. 오늘 또 사람을 초대한다는 뜻. 뭐 요즘 잘 쓰는 거. 오랄비 전동 칫솔하고. 근데 원래 이렇게 할 때마다 피가 나는 건지 모르겠는데 피가 겁나게 나거든? 이거 치약 그냥 짜는 거거든? 이거 설명이 안 되네. 뚜껑 없이 짜고 밀봉도 잘 돼 있어서 꽤 괜찮아. 어떤 거냐면 이렇게 짜는 거야. 대박이지? 뚜껑이 따로 필요 없어. 개편해. 곧 친구가 올 예정입니다. 문을 두들기거라. 어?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역시.
아니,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짐 더 늘었네요. 너무 더워.
시원한 물 없는데?
아예 없어? 살 안 쪘는데?
안 짰어. 부은 거야.
왜? 왜 조용하나 했지? 너 근데 셔츠를 진짜 좋아한다.
어, 나도 좋아해.
어.
보면 안 돼?
볼 수 있어. 이렇게 돌, 어.
내 얼굴 안 보이는데?
네 얼굴 이렇게 반, 반대로 해야지, 카메라를.
아. <laughs> 한번 찍- 찍어볼까? 아, 나 맨날 이거, 이것도 사고, 이것도 신, 사고 싶어 했는데. 이거 사이즈 몇이지?
이백삼십.
이거는?
다 이백삼십이야.
안 맞네?
<laughs> 너 몇인데?
나 사, 나 사십 아니면 사십오.
후부터 입고 똑같다며.
삼십은 너무 작아.
나 진짜 요 정도까지 꼬인 사람 처음 봐.
여기가 잘 나오네, 조명이.
응.
근데 왜 나 저기 안 쳤어?
너 안 나오잖아, 너.
우와.
진짜 꼬였다. 아, 버리려고 하는 거지? 좀 조심해줘. 아! 아!
난다! 야, 여기 자, 여기.
나도 사실 어느 정도 꼬인 건 안 풀거든? 음. 근데 이건 아니 무섭지 않아? 귀가 이거 터지면 어떡해 이거 하다가 히피펌 됐어, 히피펌.
그러니까 나오는 거지.
어, 만족스러우신가 봐 오늘.
나?
아이, 좋았네. 왜 이렇게 열정적이야?
아니, 뭔가 딱 분위기가 있는 가게.
아, 좀 빠릿빠릿하구만.
이래.
어떤 거?
자, 이게 디카페인이고요.
이거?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얼음도 맛있지? 저를 버리고 이중 약속을 잡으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정말 미안하지만 안 미안합니다.
<laughs> 네, 그렇다고 하네요. 저 친구는 지금 카메라랑 이어폰을 두고 와가지고 다시 저희 집으로 가셔야 돼요.
아, 진짜 그거 왜 놓고 왔을까?
친구가 이중 약속을, 이중 약속을 잡으셔가지고 남으셨어요, 저. 눈이 너무 작아지세요. 비싼 안경인데 멋이 너무 없네. 이제 하루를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하나. 택배를 까고 방 정리 마저 한 다음에 편집 좀 하다가 오빠네 가서 대하를 먹을 거야. 근데 이제 옷이 조금 불편하니까 좀 편한 옷으로 갈아입으려고. 빨래거리가 두 배! 갈아입었습니다. 오늘 화이팅은 안 했는데 하루가 다 갔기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 아, 이거 릿킴 바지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이게 쉐입 내가 말한 게 뭔지 알겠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항아리 핏으로 떨어지면서 아래 끝단이 탁 말려 있어가지고 너무 이뻐. 그냥 이건 사야 돼. 깔별로 샀어, 나도. 이거는 정폰의 선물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네.
거의 끝났어.
안녕하세요. 왔습니다.
불입! 택시걸.
살이 많이 빠졌어. 응. 글쎄다. 미남의 오줌 자국 발견. 범인. 응, 못생겼어. 오, 엄청 커. 소주?
그냥. 잘 잘랐어.
그걸 오빠 피한 거야, 미남이가.
원래 맨날 나 피.
밥 뭘로 먹냐 이거?
와, 미쳤. 아이고, 우리 미남이 많이 늙었네. 대박, 잘 먹겠습니다.
아우 힘들어.
와우.
야, 안 가져왔다.
후추님은 좀
왜 이렇게 못 믿었지?
아싸 까먹어 그래.
찝찝하고 좋다. 왜 이래, 미남.
어디 줘?
하나만. 다라라라.
맛있어 죽겠대.
로복이.
어머니는 쉴 수 있어 일을?
속눈썹 기가 막히는데. 깜빡 속눈썹이고요. 잘 붙였지? 이거 계속 사야겠어. 마음에 들어. 어제 입었던 옷 땀을 하나도 안 흘려서 손 향수라 해야 되나? 뿌려놓고 냅뒀어. 그리고 지금 네일이 이렇게 겉에가 갈라지는 현상이 있거든? 보수 받으러 가려고. 음, 귀찮아. 네일 어떠신가요? 시크해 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해봤어. 끝! 아우, 아우 머리 아파. 바로 냉동만두지요. 아이씨. 오늘도 유산균을 하나 먹어주시고. 아, 먹으면 뭐 좋긴 좋은 거야? 또 한 숟가락만 먹겠어. 그리고 입에서 다 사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걸 먹어. 아니, 내가 유그리를 후면으로 못 찍었어. 항상 전면으로 찍고 보면서 했거든. 근데 소연이가 왔다 가면서 언니 요즘 유튜버들 이렇게 뒤에 이렇게 붙여서 해 하는 거야. 촬영하는 게 보이는 거야. 블루투스 연결하면. 그래서 내가 지금 해보려고. D로 만들어. 음, D야. 하나 빼주고. 아, 미러링을 되고 있다고. 대박. 지금 되고 있어. 어, 너무 신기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찍는 건가 봐. 어머. 너무 좋다 이거. 어, 이렇게 하면 뒤로 바뀌기도 하네. 냉동 만두로 먹어보신다? 어, 한숨 식혀주고 있어. 음. 집만두? 그런 느낌 나서 좋아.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아, 발 간지러워. 얘는 안 식나 봐. 그 용암에서 방금 꺼내온 것 같아요. 뭐야? 밖으로 가보겠습니다. 화장은 미리 했어. 왜냐면 이따가 촬영할지도 모르거든? 그래가지고 미리미리 해놓고 오늘은 편집을 진짜 열심히 해야 돼가지고 이거 내일 받고 편집 엄청 빠르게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화이팅! 하고 왔습니다. 내일 엄청 깔끔하게 다시 잘 돼 있어. 어? 아까랑 다른 내 얼굴. 내일 해준 사장님이 오늘 예쁘대.
오늘 처음 화장을 하고 왔거든요. <laughs> 민망하네. 의식 이름대로 머리를 빗었고 복숭아를 먹으면서 편집을 좀 빡세게 해보겠습니다. 졸려 근데. 많이 졸려. 아, 이거 못 찍었다. 이거는 그러면 음. 아, 이거 올릴까 말까. 입이 너무 터져서 과자를 먹어줄 건데 푸른빛 거. 진짜 맛있어. 근데 비싸. 하지만 죄책감 없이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코코 같아. 이거 잘 먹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비싸. 어, 거북목. 여러분 진짜 한 번만 제발 이 초코 한 번만 먹어줘. 진짜 너무 맛있거든. 제발 한 번만 먹어봐줘. 너무 맛있어. 아, 오늘 왜 이렇게 터지지? 번아웃인가? 라고 하기엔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아, 회사 들어가고 음악 프로그램 사주셔가지고 지금 너무 설레. 영상을 조금 더 재밌게 만들어 볼 수 있잖아. 이런 거. 어, 이거 너무 힙합인데? <laughs> 잠깐만. 나는 그냥 계속 쓸 수 있는 거야, 영상 내에서. 아, 좀 가, 아니, 너무 즐거워요. 이런 새로운 거 하나하나 하는 게. 네. 이런 걸 좋아해, 나. 룩일기를 녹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룩 일기고! 왜냐면 이걸 억까한 사람이 있어서 룩! 이거를 좀 강조시켜줘야 돼. 편집이 안 끝난다. 오늘 업로드 하고 싶었는데 못하겠네. <laughs> 귀여워. 아, 시작을 알리는 거야. 하나, 둘, 셋.
뭐래?
여기다 대고 이제 소리 이렇게 하는 거. 조용히 하는 거.
편집하기 편하게. 아, 그렇게 비난하고 꼽주고. 처음 먹어봐. 근데 그 치토스 맛 냄새나 봐봐. 소리 먹어 냄새.
와씨.
코카콜라 우렁캉캉 되는데. 분발해라 짜겠지. 아, 누나가 카톡 왔어.
어때?
우와! 볼꿀이 새로 생겼네?
어.
이것도 먼저 먹으라 그럴 거지. 또 꼽주면서 꼽꼽이 주면서 꼽.
아, 잠깐 하나만 찍어요.
우와.
진짜 맛있다 근데.
음.
추천드려줘. 진짜 너무 맛있어.
입이 깔끔하게 먹으려면 과하게 넣으면 안 돼.
그렇다 치고는 너무 과하게 넣긴 했는데.
그래놀라. 옛날에 악녀처럼 내가 돌아갔으면 좋겠어?
음.
근데 펄로 되나? 깨끗해 뭐. 이 방향이 맞겠지? 어, 된다 오빠.
아! 아 너무 센데! 아! 이거 맞아?
응.
혈액순환이 안 되는데. 아!
시원하지? 어.
아! 야!
아니 근데 고통이 좀 익숙해져.
이게 티눈이 아니래. 굳은 살이래.
굳은 살이 왜 아픈 거야?
이거 소리가 더러운 게 아니야, 티눈이.
나는 굳은 살 더럽다고 한 적 없어. 발냄새가 더럽다 그런 거지.
열심히 사는 증거야.
오빠 완전 신형만 같아, 신형만. 짱구에 나오는 신형만 아저씨 알아?
얼렁뚱땅 대려매다.
오빠 그리고 이제 자기 전에 빨리 지금 양치해. 빨리 이따.
아!
아픈 척 하지 말고.
아!
아 그리고 베개에 침 묻혔어. 아 개킹받아 진짜.
양치할 거야.
하긴 할 거야? 진짜 안 하면 오빠 그럼 진짜 쓰레기 이빨.
음. 쓰레기 이빨로 한번 살아볼까?
<laughs> 진짜 짜증.